여기 새로운 하수인들이 팀에 마법을 조금 얹어줄 거예요.
일단 9번 공격, 8번 소환, 요거는 빼고 소환으로 발견. 요거 좋을 것 같아요. 50 공격, 50 넘을 수도 있고 안 넘을 수도 있는데 나눠서 그냥 주면 될 것 같아요. 다행히 혈석 줘가지고 발동됐죠. <laughs> 일단 나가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만약에 6발로 아지샤라가 나온다 하면은 주문 제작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대로만 하세요. 하수인들은 다
당장은 예선에서 충분히 해결될 것 같아요.
안전 제한 작동 가동.
이것도 혈석 나오고 2개 셋 다 체력 여유가 많죠. 한 단계라도 더 빨리 앞서 볼게요.
통큰 투자.
발광 비늘, 튼튼엄니를 빼고 발광 비늘을 가져오는 것도 좋을 것 같거든요.
더 좋은 대접을 해드리지요. 골드도 받으시고요.
여기서 일단 한번 발견을 한번.
깐족의 껍질.
아즈샤라 나오면은
안녕하세요.
아티사, 아티사구나. 아즈샤라가 아니라 아티사 나오면은 좋아요. 그리고 투티사.
아즈샤라님께 바칠 선물이다. 아즈샤라님께 바칠 선물이다.
우리와 함께할 하수인을 골라보세요.
강화한 나가가 살짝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방향은 잡는 데는 성공했죠. 체력이 좀 여유가 있으니까 몇 대 맞으면서 천천히 바꾸면 될 것 같아요. 좋네요, 이거. <laughs> 발견. 기계 있으니까 하수인 뭉치 가져갈 법하죠. 주문 제작이냐 뭉치냐 했는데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곁에 있는 그 하수인은 정말 참하군요.
어스름 투사까지 가져와 보고 싶긴 한데 좀 느리죠? 딴 애들 성장한 거에 비해.
놓치기 아까운 새 하수인들이 여럿 있으니 이들을 고용하세요.
이건 좋아요. 올고자를 계속 남기고 싶긴 한데 지금 피해로 죽을 피는 안 만들어지겠죠? 죽을 것 같으면은 사마귀로 전력을 다해야 되는데 올고자 혹시 모르니까 먼저 이거. 이러면 사마귀 때 좀 셀 것 같아요. 팔아버려야 되나? 지금? 일단은 안 팔고 한 번 더 써먹을게요.
이 하수인은 굉장한 힘을 지녔어요. 지금 다뤄보세요.
얘도 팔 거라서 이 자리에 이제 사마귀가 오면 될 것 같은데 아즈샤라 아티사 합치고
당신은 아무도 못 막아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못 맞췄지롱.
사육사라. 사실 사육사로 하수인 뭉치를 엄청 키운 다음에 팔아서 올고조한테 간다고 하면은 올고조를 계속 쓸 수 있어서 좋죠. 뭔가 그 모험을 해봐도 될 것 같은데.
더 좋은 대접을 해드리지요. 골드도 받으시고요.
그래서 아티사 나와주고 안 나와주고
바다는 내 물고기 떼로 가득하다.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피 하나 더 나왔으니까 올고조한테 안 들어가면 그냥 교체해서 하나 더 뽑으면 그만이죠. 한번 가봅니다.
진정해. 천천히 가라고.
발광비네까지는 살짝 아까운데 얘는 그냥 안 쓰는 걸로 하고. 너 나이스. 일단 급한 불 꺼야 되니까 고 죠. 터트립니다. 누굴 때려줬어야 되는데. 일단 뭐 죽을 피는 아니니까 이번에는 발견으로 사육사 먼저 찾아봐서 합쳐지면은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못 합치면은 얘 팔아버려야 되죠. 먼저 이걸로.
아니, 실력 잘 봤어요.
오, 너무 좋아. 이러면은 버릴 필요 없이 계속 써도 됩니다.
진정해.
아마도.
천천히 가라고.
그 하수인은 당연히 받아들일 수 있죠. 여기 골드 받으세요.
사실 이제 슬슬 하수인 뭉치를 강화해서 던지는 것보다는 그냥 천보를 주는 것도 좋을 것 같거든요. 말 나온 김에 천보 일단 주고 아티사로 강화를 하면 되겠죠? 여기서 이제 아티사 나올 거니까. 안 나오네요. 그럼 뭐 여기서 나오겠죠? 안 나오네요. 여기서? 나왔죠? 이러면 올고조화를 또 가져가도 됩니다.
아즈샤라님께 바칠 선물이다.
여기서 뭐였지? 나왔죠? 이러면은 너무 좋은데?
아즈샤라님께
여기서는 이제 올고조화가 합쳐지면은 너무 좋겠죠?
방금 전투는 정말 눈부셨어요.
나가 발견으로는 안 되고 리롤로 해야 된단 말이죠. 아쉽네요.
놓치기 아까운 새 하수인들이 여럿 있으니 이들을 고용하세요.
뭐 들고 있는 것보다는 내야죠. 1등 상대하는데. 그나마 이거 요거
심장 찌릿하게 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
아티사.
대마여 전진하라.
오! 세상에.
원하는 원령보다 오래 간다.
이러면 이 친구는 완전 필요 없어졌죠? 하나 더 가져오고.
나와 함께 어둠 속을
더 좋은 대접을 해드리지요.
아, 이것도 놓칠 수 없지.
골드도 받으시고요.
주문이니까 가져갈게요.
그 하수인은 당연히 받아들일 수 있죠.
깔끔한 리롤 한번.
여기 골드 받으세요.
그대로만 하세요. 하수인들은 당신만 믿고 있으니까요.
손이 느려서 버릴 것도 딱히 없는데요? 얘를 그냥 버리는 게 나을 정도예요. 어차피 독성도 없죠 이번엔. 그럼 이번엔 얘한테 그냥 올인을 하고
아까운 새 하수인들이 여럿 있으니 이들을 고용하세요.
이런 거? 와, 잠깐만, 이러면 얘를 버리고 이것도 합쳐지고 오히려 좋죠. 발광빈을 애매한 체력으로 있는 것보단.
진정해, 천천히
여기서 아티사가 나온다면? <gasps>
당신을 만나지 못했다면 이 하수인은 이런 힘을 얻진 못했을 거예요.
뭐야 이거. 사마귀왕을 그냥 하나쯤은 가지고 있을게요. 그냥 소장용?
해마려 전진하라.
이거 하면 코스트가 안 되죠. 얘 팔지 않는 이상. 파는 것보다는 일단 이렇게 가고, 아, 얘를 팔면 됐죠. 얘 이거 산 다음에 동전 생각해서 얘까지 팔고, 아, 너무 자연스러워서 눈치를 못 챘는데 이거 버리는 거였죠 원래. 그럼 요거까지 딱 놓으면 됐는데
아즈샤라님께 바칠 선물이다.
아쉽네요. 리롤.
잘 어울리는군요.
확실히 기름 로봇으로 좀 많이 세지긴 했네요. 제가 좀 더 세다는 게 안타까운.
발광비늘 많을수록 좋죠? 얘는 그냥 빼버리고 주문, 주문.
잼장지를 타게.
그 하수인은 당연히 받아들일 수 있죠. 여기 골드 받으세요.
이러면 너무 좋죠? 까마귀 자리 나왔고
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
아티사? 까비. 기름 로봇을 <laughs> 놔도 되긴 하는데 일단 사마귀가 안 나오고 있으니까 이번 턴에는 그냥 기름 로봇으로 3000보? 시너지 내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해요.
하수인들이 여럿 있으니 이들을 고용하세요.
가지고나 있어보고. 나가 발견. 사령관.
바다는 내 물고기 떼로 가득하다.
아티사. 사마귀 나왔죠? 이러면은 기름 낼 필요가 없긴 해요.
더 좋은 대접을 해드리지요.
낼 필요가 없긴 한데 죽을 피는 아니라서 욕심을 그냥 내볼게요.
골드도 받으시고요.
얘랑 얘랑.
승리를 거머쥘 거란 걸 난 알아요.
어? 뭐지? 아까 황금으로 다 합쳐졌나? 나가줬네요. 필드가 좀 세긴 해요.